이렇게까지 리코의 소개 시간이었습니다. 어떠신가요, 여러분? 리코랑 좀 더 가까워졌을까요? 가까워졌나요? 그렇다면 진짜로 가까워지기! <laughs> 아니, 아직 소개하느라 못 보여드렸으니까 지금부터라도 리코 자세히 봐주세요. 짜잔! 어때요? 리코의 신발입니다! 조금 올려서 다음으로 리코의 소중한 검이에요. 엄청 이쁘지 않나요? 아니, 아직 뭘 보여줬다고 흐흐흐 하는데 아직 다 안 보여줬다고 해! 기다려. 너희가 흐흐흐 할 건 지금이 아니야. 다음으로는 리코의 옷입니다. 생각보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? 평소에는 이렇게 갑옷과 망토를 벗어두고 다닐 수 있답니다. 여름에는 너무 덥잖아요? 그러니까 벗어야겠지? 짜잔! 미친, 너네 반응 레전드. 알전드시다! <laughs> 미쳤나봐! 변태들아! 안 돼! 아직 이렇게 입기에는 추우니까 옷을 다시 입어볼게요. 히앗! 음, 좋다. <laughs> 오, 싫어. 나중에 봐. <laughs> 자, 전신이에요. 아까 보여드렸던 편안한 스타일. 음, 신발도 갈아 신었어요. 그리고 힛! 여름! 음. 여름에는 모든 게 덥게 느껴지니까 아무래도 리코도 벨트를 좀 풀고 다니는 것 같아요. 어딜 보는 거야? 그래서 이렇게 대고 있고요. 그리고 여러분, 지금처럼 리코를 화나게 하면은 어떻게 될 것 같아? 검 들어버리는 거야. 조심해야겠지? 조심해야겠지? <laughs> 에이, 조심만 하면 되지. <laughs> 야! 와! 야! <laughs>